김혜경 여사도 마찬가지예요.
음.
김혜경 여사가 어제 그 멜라니아에서 옆자리에 앉지 않았던 것, 이 부분도 뭐 대통령실에서 여러 해명을 내놨는데 그게 그 장면과 함께 대비되는 게 김혜경 여사가 코리아타운을 갔어요.
네. 예. 예.
코리아타운을 가서 뭐 K 컨텐츠 한류 홍보해줘서 고맙다 이런 활동을 했더라고요.
예. 음.
근데 한류 콘텐츠를 홍보해줘서 고맙다고 감사 표현하기보다는 해외에 있는 여러 다른 정상의 배우잖아.
음.
다른 데 가서 국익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활동을 해야죠.
예.
고맙다는 표시는 국내에서 해도 되는 문제예요.
저 사진이었죠. 이제 멜라니아 여사 옆자리가 Republic of Korea.
네.
저게 네.
그러니까요.
딱 저 자리였는데 참 아쉽다고 토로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.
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의 발을 보면 그 발에 향하는 곳이 어디 국익이 아니라 현장에서 국익을 챙기는 게 아니라 여전히 대한민국 국내 정치를 향하고 있었다.
예. 네. 네. 음. 예.
그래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, 이재명 정부가 갖고 있는 이 외교 리스크를 희석하기 위해서 이런 행보들을 끼워 넣었던 거예요.
음.
근데 그 포장을 전략적 거리두기라고 한 것이죠.
네. 네.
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이 관세 문제에 대해서 담판을 지을 수가 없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타기를 한 것이다.
예.
저는 외교 리스크가 드러나고 있다.